Nobody, nothing, no one. 얘네들이랑 친해지려면 먼저 알아야 할 게 있죠? 우리가 친해질 no는 yes, no 할 때 아니라는 말을 하려고 쓰는 no가 아니고요. 명사 앞에 쓰는 no입니다. 얘네들은 명사 앞에서 명사를 설명하는 역할을 한다고 했잖아요. 이때 쓰는 no를 말하는 거예요. 그럼 no도 두 가지 상황에서 일어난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명사의 수량을 나타내거나 명사를 가리키거나. No는 명사를 설명하려고 쓰는 건데 no에는 한 가지 특징이 있어요. 그 이야기를 먼저 해볼게요. No는 명사를 설명하려고 쓰죠. 그리고 명사는 문장에 존재해요. 명사는 주어 자리나 목적어 자리에 오죠. 주어 자리에 명사를 넣어보고 목적어 자리에도 명사를 넣어볼게요. 일단 편의상 한글로 넣을게요. 이제 명사 앞에 no를 넣었어요. No가 명사 앞에 왔을 때 명사를 어떤 의미로 어떻게 설명하는지는 아직은 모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이렇게밖에 해석은 못하지만 no랑 친해져서 이 문장을 자연스럽게 해석할 수 있게 되면요. 이렇게 동사의 뜻을 아니라고 부정해서 해석하는 것과 같다는 걸 알게 돼요. No는 원래 명사를 설명하려고 왔을 뿐이고 동사의 의미 아니라고 부정하는 건 다른 애가 하는 일, 바로 not이 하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no가 가진 의미로 명사를 설명하다 보면 동사의 의미 아니라고 부정하는 의미로 해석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동사의 의미를 부정하는 not이 없어도 있는 것과 같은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영어 사람들은 어떤 문장에 동사의 의미를 부정하려고 not을 썼다면 그 문장에 존재하는 명사 앞에는 no를 거의 쓰지 않는 편이에요. 이 문장은 가지다가 아니라며 동사의 의미를 부정하려고 not을 쓴 문장이죠. 그걸 우리는 부정문이라고 불렀고요. 동사 have의 목적어 자리에 사과라는 명사가 있죠. 그 앞에 no를 써볼까요? 그런데 no를 쓰면 마치 not이 있는 것과 같은 느낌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부정문에 존재하는 명사 앞에 no를 쓰면요. Not을 두 번 쓴 것 같은 의미로 해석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이상하죠? 그래서 no는 부정문에 있는 명사 앞에는 잘 쓰지 않아요. 이게 no가 가진 특징이에요. 이걸 기억하고 본격적으로 no에 대해 알아볼게요. 먼저 수량을 나타내는 no부터 볼까요? No가 명사 앞에 쓰이면요. 명사의 수량이 없다, 0이다 라고 명사를 설명해요. 셀 수 없는 불가산 명사는 한 개, 두 개 이렇게 셀 수는 없지만 양이 있고 없고는 말할 수 있죠. 그래서 no는 불가산 명사 앞에 쓸 수 있어요. No는 명사 water 앞에서 물의 양이 없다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No가 쓰이면 그 문장은 동사에 마치 not이 있는 것처럼 해석이 된다고 했었죠. 왜 이런지 한번 볼까요? I have water는 나 물을 가지고 있어 라는 말이죠. No가 쓰여서 그 물이 어떤 물인지를 설명하죠. 그 양이 없다. 그럼 이 말은 결국 나는 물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말이 되죠.
명사 앞에 no가 쓰이면 왜 동사에 not이 있는 것처럼 해석되는지 알겠죠?
No는 셀 수 있는 명사 앞에도 당연히 올 수 있어요. 그런데 셀 수 있는 명사는 형태가 두 가지가 있죠. 단수형과 복수형.
근데 과거에 저는 없다는 거니까 뭘 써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없다는 건 적어도 여러 개는 아니니까 복수 형태 앞에는 no를 안 쓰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영어 사람들은 주로 no 뒤에 복수형을 쓰고 가끔 단수형을 쓴다고 해요. 영어 사람들을 이해해보기 위해 저는 이렇게 생각하기로 했어요. No 뒤에 가산명사가 오면 여러 개가 있을 수도 있는 건데 없다라고 생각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no 뒤에 복수 형태가 오는 걸 이해해보는 거죠. 이렇게 가산명사 사과 앞에 no가 왔다면 사과는 복수 형태를 씁니다. 그런데 아까 영어 사람들이 가끔 단수 형태도 쓴다고 했죠? 우리 no가 가산명사 앞에 오면 여러 개가 있을 수도 있는 건데 없다라는 의미로 바라보기로 했잖아요. 그런데 어떤 명사는 여러 개가 있을 수도 있는 건데 이 개념을 적용하면 이상해질 때가 있어요. 아내, 남편을 영어로 wife, husband라고 하죠. 한 명, 두 명 셀 수 있으니까 가산명사고 그래서 복수 형태를 가져요.
관종기가 있는 명사 wife는 복수 형태가 참 이상하게 생겼죠?
우리가 no 뒤에 가산명사를 쓰면 복수 형태를 쓴다고 했었죠. 이것만 보고 내가 남편이 없다는 말을 할 때 남편이란 명사는 셀 수 있는 명사니까 이렇게 복수 형태를 써야 한다고 생각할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 no를 이렇게 생각하기로 했잖아요. no를 여러 개일 수도 있는 건데 없다라는 의미로 바라보기로 했는데 어떤 사람의 남편이나 아내는 여러 개일 수도 있다고 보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셀 수 있는 명사라도 no 뒤에 단수 형태가 올 수 있는 거예요. 주로 복수 형태가 오지만 상황에 따라 단수 형태도 올 수 있다. 자, 이번엔 가리키는 no를 볼게요. 가리키는 no는 명사 앞에 와서 어떤 명사도 동사의 의미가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아니라고 할 뿐이니까 no 뒤에는 셀 수 있는 명사도 셀 수 없는 명사도 올 수 있어요. 한 번에 하나만 가리키니까 셀 수 있는 명사라면 단수 형태가 오겠죠? No doctor라고 하면 어떤 의사라도 동사의 의미가 아니다로 보면 되는데요. 여기서 동사는 want죠. 그래서 어떤 의사도 원하다가 아니다, 어떤 의사도 원하지 않는다, 어떤 의사도 그것을 원하지 않는다라 문장입니다. 이번에는 no 뒤에 doctor가 아니고 doctors, 복수형을 써볼게요. 그러면 동사는 눈치껏 want로 바뀌겠죠? No 뒤에 복수 형태가 왔다는 점에서 이 no는 수량이 없다는 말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데요. 그럼 0명의 의사가 그것을 원한다라는 문장이 되고 이걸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그것을 원하는 의사가 없다라는 말이고 또 이건 어떤 의사도 그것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해석해도 문제가 없죠. 그래서 no는요, 뒤에 어떤 명사 형태가 오든 없다 또는 어떤 명사도 아니다 라는 의미 중에 더 자연스럽게 해석되는 의미로 해석하면 됩니다.
참고로 there is는 영어 사람들이 자주 쓰는 표현이어서 한번 간단히 다루고 넘어갈게요.
서술어 자리에 be동사 is가 왔으니까 주어 자리에는 there라는 단어가 왔다고 생각하겠죠? 그런데 there가 궁금해서 사전에 검색해 보니까 there는 이런 뜻을 가진 부사 단어예요. 부사 단어는 주어 자리에 올 수 없죠. there가 있는 자리가 주어 자리가 아니었어요.
영어 사람들은 서술어 자리에 비동사를 쓰고 비동사 앞에 there를 쓰고 비동사 뒤에 명사를 오게 해서 명사가 있다라는 뜻으로 저 문장 구조를 씁니다. 영어 사람들이 쓰는 하나의 패턴 같은 표현이죠. 비동사는 주어가 누구냐에 따라 변신을 해야 하는데 여기서 주어는 비동사 뒤에 오는 명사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표현에서는 비동사 뒤에 온 명사가 있는 자리가 주어 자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비동사 뒤에 온 명사가 복수형이면은 비동사는 are, 단수형이거나 셀 수 없는 명사면 is가 옵니다. 비동사로 are를 쓴 이유는 some people 때문이겠죠? 과거형으로 말할 땐 비동사 과거형을 써주면 돼요. 그런데 이 구조에서 비동사 뒤에 대명사는 잘 안 와요. There is she 이렇게 안 써요. 쓰고 싶으면 there 부사를 쓰고 she is, 주어 동사 이렇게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순서로 써주면 돼요. 또 이 구조는 물어보는 문장을 만들 때 there와 비동사를 바꿉니다. 우리가 알던 규칙을 철저히 무시하죠. 그래서 이런 표현을 하나의 패턴처럼 기억해주면 좋아요.
꼭 외우려고 하지 않아도 미드나 영화, 책에서 자주 보이기 때문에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There is 비동사 is를 쓴 이유는 비동사 뒤에 온 명사 엘리베이터가 단수 형태이기 때문이죠. 여기에 no가 더해져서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문장이 됩니다. 근데 어떤 엘리베이터인지를 뭐뭐로 향하는 이란 뜻을 가진 전치사 to와 성공이라는 명사 success로 설명을 하고 있죠. 성공으로 가는 엘리베이터가 없다라는 문장이에요.
요행을 바라지 말고 차근차근 단계를 밟으라는 말이겠죠.
아까랑 똑같은 구조죠. 있었다라고 과거형으로 말하고 싶어서 비동사 과거형 were를 선택한 거예요. was도 선택할 수 있는데 were를 선택한 건 비동사 뒤에 온 명사 doctor가 복수 형태 doctors로 쓰였기 때문이겠죠. 이 앞에 no가 있으니까 의사가 한 명도 없었다는 문장이 됩니다. 자, 얘네들은 부정대명사죠. 주어 자리나 목적어 자리에서 볼 텐데요. 가리키는 no를 닮았으니까 주어 자리에 오면 동사는 he, she, it처럼 생각할 거예요. is고, has고, was겠죠? Nobody는 아무도 아니다 라는 뜻을 가진 대명사인데요. 아마 이 단어도 이 모습을 보고 영감을 받아 만들어졌겠죠. 그래서 아무도 아니다 라는 뜻이구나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부정대명사에서 body와 one은 같은 의미로 봐도 된다고 했으니까 no one도 같은 뜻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주의할 점은 no와 one 사이에 공백이 있는 형태가 하나의 대명사 단어가 된다는 점이에요. Nothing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뜻을 가진 대명사로 마찬가지로 얘도 이 모습을 보고 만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의미가 되겠죠. Nowhere도 같이 볼게요. Nowhere는 부사 단어이기도 하고 대명사로도 쓸 수 있습니다. 얘도 아마 이 모습을 보고 만들었을 테니 그래서 이런 뜻을 가지는구나 생각해 주세요. Nothing은 어떤 것도 동사의 의미가 아니다란 말이고 여기서 동사는 뭐뭐이다라는 뜻을 가진 비동사 is니까 어떤 것도 뭐뭐이지 않다는 말이에요. 형용사 impossible은 불가능한이라는 뜻이니까 어떤 것도 불가능하지 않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어요. Happen은 어떤 일이 일어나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로 과거형이 happened입니다. Nothing에 쓰였으니 아무것도 동사의 의미가 아니다란 말이니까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가 되겠죠.
아무도 동사의 의미가 아니다라는 뜻이니까 아무도 알지 않는다, 아무도 모른다는 뜻으로 해석해요. 그녀는 아무도 가지지 않는다라는 문장은 그녀에겐 아무도 없다고 자연스럽게 해석할 수 있겠죠? 아까 본 구조죠. nowhere가 쓰였고 그건 어떤 것도 동사의 의미가 아니다라는 의미니까 어떤 것도 없다 라는 뜻이 되는데요. 어떤 곳인지 to go가 설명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 문장은 갈 곳이 없다라는 뜻으로 해석해요. 이제 우리는 some, any, every, no와 조금은 친해졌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선 다른 대명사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